결혼한 지 몇 년쯤 되셨나요? 지금도 서로 사랑한다는 말하고 계신가요? 시간이 흐르면서 부부는 자연스럽게 익숙한 사이가 됩니다. 처음엔 문자 하나 전화 한 통에도 설레었지만 이제는 하루를 함께 보내도 서로에게 아무 말 없이 지나가죠. 사랑해. 고마워. 보고 싶었어. 이 짧은 말들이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를 밥은? 애는? 오늘 몇 시에 와? 같은 생활보고서 같은 대화들이 채우기 시작합니다. 어느 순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는 연인이 아니라 그저 한 집에 사는 룸메이트처럼 변해버립니다. 남편은 말합니다. 굳이 말 안 해도 알잖아. 아내는 속으로 생각합니다. 말 안 하면 모른다는 걸 왜 몰라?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. 하지만 틀리지 않았다고 해서 상대의 마음에 닿는 건 또 아닙니다. 시간이 흐르면 애정이 식는 게 아니라 표현하지 않아서 더 멀어지는 건 아닐까요? 사랑은 식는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으면 점점 느껴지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 먼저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? 그 말 한마디가 서로의 마음에 다시 불을 지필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부부 사이의 애정 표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줄어들어도 괜찮은 걸까요?